네, 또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인생의 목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인생의 목표에 대해서 이거 좀 치우고, 전 영상인데 좀 치우고. 자, 어, 한국인의 많은 사람들의 목표가 부자입니다. 부자. 자, 유럽 사람들, 프랑스, 뭐, 영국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목표가 취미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취미에 준 전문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왜 태어났나? 돈 벌려고 태어났나? 이건 아니잖아요, 사실은. 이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돈은 있어야 돼. 먹고 살아야 되니까. 돈을 완전 부정할 수는 없어. 왜? 집은 있어야 되니까. <laughs> 그리고 음식은 먹어야 되니까. 그리고 애는 키워야 되니까. 그리고 부모님 용돈은 드려야 되니까. 그리고 내 아프면 병원도 가야 되니까. 병원 갖고 의사한테 뭐 공짜로 치료해달라고 하는데 누가 진료해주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필요하단 말이야. 이거는 최소한도 살아가야 되는 돈이니까. 돈은 필요한데 여기에 너무 매몰되지는 마라 이거예요. 매몰되지 마라. 이게 전부인 마냥. 돈은 돈은 먹고 살면 되는 겁니다. 먹고 살면. 먹고 살면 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중에 꽤 성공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여러분들 성공하기 전에도 뭐 예를 들어서 뭐 몇백만 원 쓰고 그리고 성공한 후에도 몇백만 원 쓸 거예요. 크게 소비가 달라지지 않았을 겁니다. 뭐 물론 이제 집이야 좀 사고 뭐 차야 좀 샀겠지. 뭐 이거는 이제 원래 좀 있어야 되는 거니까 이게 좋은 집으로 바뀌고 좋은 차로 바뀌었겠지. 근데 일상적으로 먹는 거라든지 뭐 크게 바뀐 게 없어 사실은. 예, 크게 바뀐 건 없거든. 물론 이제 뭐 짜잘하게 뭐 메이크업 옷 입고 뭐 이런 것도 있긴 있겠지만은 뭐 크게 봤을 때는 크게 바뀐 건 없거든. 예, 크게. 그래서 뭐 그리고 사실은 뭐 옷 같은 경우도 메이크업도 있지만은 비메이크업도 있잖아요. 그 이보다 큰 문제는 없거든 사실은. 맞잖아요. 밥도 뭐 1만 원짜리 밥 먹나 뭐 집에서 밥 먹나 뭐 10만짜리 밥 먹나 큰 차이는 없는 거거든. 그리고 10만짜리 밥 먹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신라호텔 밥값이 지금 보니까 십몇만 원 하던데 이런 것도 뭐 가끔 먹는 거지 뭐 많이 먹는 것도 아니잖아. 그리고 돈이 없더라도 이런 걸 뭐 1년에 한 번은 먹을 수는 있는 거잖아. 맞잖아요. 그래서 돈이라는 것이 그 먹고 살면 되는 거지. 뭐 너무 그럴 필요 없다. 그리고 이제 유럽인들이 취미생활하는 게 인생 목표라고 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좀 인생 자체를 좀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이거를 좀 생각을 하고 이쪽으로 좀 가는 게 맞다고 저는 봅니다. 예. 물론 돈은 벌긴 벌어야 돼요. 벌면서 아예 안 벌 수는 없어. 아예 안 벌면은 뭐 안 되니까 벌면서 행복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은 뭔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많이 해야 되고 실천을 많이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결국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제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돈을 벌고 열심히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나의 어떤 행복이라는 게 뭐냐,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고 실천을 해야 돼요. 예. 행복이라는 건 뭐냐? 어, 여유로움, 예를 들어서 여유로움, 여유로움. 예를 들어서 뭐 늦잠 자는 거, 그 다음에 뭐 걷는 거, 좋은데 이제 경치 보는 거, 그 다음에 뭐 카페 가는 거, 맛있는 거 먹는 거, 그 다음에 뭐 몸매 관리하는 거, 그 다음에 독서하는 거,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 돈이 드는 거 아니잖아. 어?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는 거, 늦잠 자는 거, 걷는 거, 경치 보는 거, 카페 가는 거, 맛있는 거 먹는 거, 몸매 관리하는 거, 독서하는 거, 크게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이런 게 사실 행복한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인생의 목표를 돈에 둘 게 아니라 행복에 둬야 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 물론 여러분들은 일을 열심히 해야 된다. 어, 근데 행복한 마음이 들면 일을 더 잘하게 돼요. 예. 음, 번아웃에 주의하라. 번아웃에. 한국인들, 솔직히 내가 볼 때는 100명이면 100명 다 번아웃 한 번씩 다 걸렸다고 봅니다. 저도 번아웃이 왔다고 봐야 됩니다. 예. 나는 이제 지금 이제 좀 한 달간 제주도 좀 쉬면서 좀 이제 여러 가지 에너지 많이 올랐고, 어, 한 번씩 이제 정신검사 이런 거, 즉 심리검사 이런 거 해보는데 나는 이제 우울증이 아니더라고, <laughs> 보니까. 우울증이 아니더라고. 이런 것도 이제 해보고, 행복해야 돼요. 예, 행복해야 돼. 행복해야 됩니다. 이 행복하려고 돈 버는 건데, 뭐. 그죠? 그 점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면 이제 다들 뭐, 이 돈 버는 거에 너무 관심을 많이 가지니까 이 사회가 너무 이게 한 방향으로 가는 거거든. 그리고 돈이 뭐 좀 없어도 아끼면 또 사는 거 아닙니까, 사실은. 아끼면은. 어, 아끼면 사는 거고 그런 거니까 맞춰서 하면 또 사는 거거든. 음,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사는 거잖아요, 사실은. 음, 그런 거니까. 그래서 행복해야 된다. 물론 이제 일은 열심히 해야 됩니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예. 근데 여기 너무 매몰되지 마라, 이거지. 제가 이제 그 조용원 작가님을 잘 압니다. 조용원 작가님이 또 저의 또 정신적 스승이에요. 저의 정신적 스승은 두 분이 있습니다. 조용원 작가님과 전한길 쌤이죠. 두 분이 스승입니다. 전한길 쌤을 통해서는 열정을 이제 배우고, 그리고 조용원 쌤을 통해서는 여유를 배웁니다. 얼마 전에 조용 작가님하고 통화를 했어요. 한 일주일 전인가 뭐 2주일 전에 통화를 했고, 그런데 전한길 쌤은 어제도 이야기를 주고받았고, 전한길 쌤은 지금 이제 유럽 여행을 가 있습니다. 지금 <laughs> 추석 때 여행을 가 있고 그런데 아무튼 그렇고 지금 이제 조영 작가님하고도 통화를 했는데 조영 쌤은 뭐 주기적으로 워낙 연락을 많이 주고받으니까 한 달에도 몇 번씩 주고받고 조영 작가님은 이제 한 번씩 이제 연락을 받는데 전화를 하고 하는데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 홈페이지를 만들면은 강연이 더 많이 들어올 것 같다. 그래서 홈페이지를 좀 만들어 봐라. 예전에 이효수 작가님도 홈페이지가 있었지 않느냐. 그래서 외부 소통도 했고 했는데 외부 소통까지는 필요 없고 홈페이지를 만들고 여기에 강의 목록 이런 것만 좀 띄워도 작가님한테 연락하기도 쉽고 기업 측에서도 강의 제안하기가 수월할 거다. 홈페이지를 만들어 봐라. 그런 이야기를 제가 한번 드렸죠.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아, 나 홈페이지 안 만든다. 강의가 많이 들어오면 안 된다. <laughs> 강의가 많이 들어오면 안 된다. 강의 많이 할 필요 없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네. 왜냐하면 이제 강의를 많이 하고 이러면 사람이 죽는다는 거예요. 일을 많이 하잖아. 일을 많이 하면은 사람이 죽는다는 거예요. 조영 작가님 늘 이야기합니다. 돈하고 건강하고 이 두 개가 있는데 돈은 이 건강하고 맞바꾸는 거다. 건강을 갉아먹고 돈이 벌리는 거다. 그래서 작가님이 조영 쌤이 늘 이야기하시는 게 재다신약이라고 얘기하죠. 재다신약. 재물이 많으면 몸이 약해진다는 거죠. 재물이 많으면 몸이 약해진다. 이거 이야기 듣고 야, 참 홈페이지를 만드세요. 안 만들겠다. 강의 많이 들으면 안 된다. <laughs> 이런 얘기를 듣고 야, 이게 진짜 고수다. 이게 고수다. 제가 제주도 내려온 것도 사실 조용원 작가님 얘기도 큽니다. 조용원 작가님 저한테 맨날 그 시골 내려가라. 니 죽는다. 일 많이 하면. 내가 일을 많이 하는 걸 조용원 작가님 알고 있거든요. 하기 때문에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계속했습니다. 예전에 통화 때 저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 저승에 가 있을 사람이 왜 전화했나 이러더라고. 저승에 가 있을 사람이. 벌써 죽고 없어야 될 사람인데 그 왜 저승에서 전화했냐. 안 죽었나 이러더라고. <laughs> 그만큼 제가 이제 무리를 많이 한 겁니다. 과로를 많이 한 거죠. 예, 책 쓰기 지도가 이게 너무 힘들거든, 사실은. 너무 무리를 많이 했다. 그래서 저도 이제 17년간 전업작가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17년 동안 사실 어떻게 보면 골병이 든 거거든. 17년 동안. 골병이 든 거란 말이야. 3년간 책 보고 다큐멘터리 본다고 시급했지. 또 3년간 책 3,000권 보고 다큐멘터리 3,000편 봤지. 3년간 책 15권 쓴다고 또 골병 들었지. 제주도에서 1년 동안 있으면서 이제 사색하면서 조금 쉬고, 그 다음에 서울에 와가지고 9년 동안 책 쓰기 지도하면서 거의 뭐 한 280명 이상 작가 배출을 했죠. 지금 출판된 인원만 232명입니다. 거의 대부분 기획 출판이에요. 여기 있는 분들은 99% 거의 기획 출판입니다. 자비 출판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거 지금 책 쓰기를 하나도 모르는 사람, 무의 사람을 데리고 와서 유를 만든 거잖아. 이분들 중에 80%가 베스트셀러 작가예요. 80%가. 종합 베스트셀러 1등도 있고, 20만 부 판 분도 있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이 골병이 들었다 이거야. 지도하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제가. 그죠? 제가 지도하면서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제가, 수업도 하지. 수업도 일주일에 한 번씩 수업도 매주 하지. 거기다가 이제 피드백을 일주일 내내 하지. 이거를 제가 9년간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232명. 골병을 들었다는 거지. 그래서 안 죽고 있는 게 신기하다 이거지. 그러니까 빨리 쉬어라는 이야기를 정 작가님이 되게 많이 했던 겁니다. 그래서 배운 것이고 한데 그렇다. 그래서 돈을 물론 이제 벌 땐 벌어야 됩니다. 저는 이제 뭐냐면은 20대와 30대는 뭐 해라? 죽도록 고생해라. 죽도록. 죽도록 고생해라 말은 뭐냐? 잘 안 죽어. 그래도 젊기 때문에 고생을 해야 되고 40대부터는 조금 편안하게 가야 한다는 주의입니다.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늙어가지고 일 많이 하는 거예요. 늙어가지고. 늙어가지고 일 많이 한다. 저는 이건 인생을 잘못 살았다고 봅니다. 너무 늙어가지고 일 많이 하면 안 돼요. 늙어서는 은퇴를 하고 젊은 사람들한테도 기회를 줘야 돼요. 그래서 그렇다. 그래서 죽도록 고생했죠. 죽도록 고생했습니다. <laughs> 제가 죽도록 고생했죠. 그래서 인생의 목표는 결국에는 취미다. 행복이다. 이 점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저는 이제 젊은 나이에 이제 일을 열심히 또 해야 됐기 때문에 했는데 이제 이런 생각들을 늘 가지고 있었죠. 가지고 있고 지금 이걸 추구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물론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뭐다? 일은 또한 열심히 합니다. 일은 프로페셔널하게 하고 이건 추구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에게 놀아라 이런 말이 아니라 항상 기억해야 돼요. 일을 열심히 해 하면서 취미 열심히 하고 행복하고 여유를 가지라는 거예요. 여유. 돈은 먹고 살 만큼만 있으면 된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좀 능력이 부족해가지고 뭐 20억 벌어야 되는데 20억 못 벌었다. 예를 들어서 뭐 20억을 근데 모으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거 모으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거를 20억이라는 게 이게 쓰고 나중에 보면 다 없어요. 나중에 보면 없는 거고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뭐 돈을 좀 적게 벌었다. 그러면 뭐 좀 적게 쓰고 살죠.
그렇게 살면 되잖아. 적게 써도 잘 살 수가 있습니다. 음식 같은 경우도 싸고 좋은 데가 많아요. 알아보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옷 같은 경우도 뭐 그 중고 파는 데 있잖아요. 그런 데 가서 사고 하면 되는 거지 뭐. 그래서 맞게 중고차 사고. 음. 나는 전업 작가 할 때 오토바이를 샀거든. 50cc 스쿠터를 타고 다녔습니다. 50cc 스쿠터. 이걸 타고 다녔어요. 이거 얼마 전에 67만 원 주고 중고 샀어요. 이걸 타고 다녔다고. 물론 지금은 이거보다 100배 이상 비싼 차를 타고 다닙니다만. <laughs> 지금 성공했으니까, 지금은. 근데 옛날에 이거 타고 다녔단 말이에요. 이거 타니고 뭐, 난 이거 지금 내가 대구, 그때 대구 있었거든, 대구. 대구에서 저거 타고, 이거 타고, 이거 타고 서울까지 간 거예요, 서울까지. <laughs> 서울까지 가고 그랬단 말이에요. 할 수 있는 거예요. 없으면 없는 대로 살면 돼. 중요한 거는 취미, 행복, 여유다. 이걸 좀 기억은 해야 됩니다. 물론 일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열심히 하면서 같이 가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네. 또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네. 고맙습니다.